음!
멤버십 가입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아하! 드디어 멤버십 전용 배지를 완성했습니다. 제가 직접 댓글들을 하나하나 확인을 해보니까 약간 좀 잘 안 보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조금 더 수정을 하겠습니다. 선을 좀 굵게 하고 글씨가 조금 더 잘 보이게 만들게요. 다시 한번 멤버십 가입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아! 형 진짜 사랑한다. 내가 곤란한 질문을 하더라도 내가 전혀 개라 개소리라 생각해요. 아이고 많은 슈퍼땡스 감사합니다. 개소리라니요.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선생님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 어떤 질문이든지 하세요. 형 다음 먹방에는 펩시 말고 코카콜라 먹어줘요. 너무 감사합니다. 평생 죽을 때까지 펩시는 먹지 않겠습니다. 하루 안 갈아입을 수도 있지. 설마 오늘도 안 갈아입겠어. 그래서 오펜무. 이 새끼 또 왔네. 돌겠다 진짜. 미치겠다. 미쳤나 돌았나. 빨래줄에 걸렸나. 아니 슈퍼땡스로 내 팬티 색깔을 왜 묻냐고 도대체. 검정색 검정색 검정색. 이십일 초 전인데 삼빠 점점점. 이제 진짜 포기야. <laughs> 얘는 맨날 포기한대. 얘는 맨날 포기한다 해놓고는 맨날 시도해. 저도 마라탕은 가끔 먹긴 한데 중국 간식은 진짜 못 먹겠더라고요. 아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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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전당하는 줄 크크크크. 홍콩 마카오 갔을 때 비행기 내리자마자 중국향 나는데 그게 모든 음식에서 나서 하나도 못 먹음. 유유유유유. 이거 진짜예요. 홍콩이나 마카오 놀러 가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그 중국 특유의 냄새가 콧속으로 진짜 하루 종일 음식 못 먹습니다. 크롱 텐마 하이나콜 아무 이 뭐야 이거? 뭔데 이거? 아니 어떻게 이런 긴 댓글로 댓글 일 등을 할 수가 있어? 니 혹시 댓글 일 등 하려고 무슨 매크로 같은 거 쓰나? 초등학생들은 저런 걸 간식으로 먹는다니. 그러니까 내가 진짜 미치겠어 진짜 내가. 실제로 댓글들 중에 이거 맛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. 좋아요 열여덟 개 댓글 오십일 개 와우. <laughs> 아 나 미치겠다 진짜. 좋아요 눌러라고 좋아요 누르라고 좋아요 누르라고. 영상 왜 이렇게 늦게 올려요? 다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계속 새로 고침만 했는데 무려 두 시간. 그런 거 하지 마. 그런 거 하지 마. 그냥 알람 전체 설정으로 바꿔놓고 기다리다 보면 일 등 할 수 있어. 콜라 먹방이야 중국 간식 먹방이야. 중국 간식 먹방으로 시작을 했는데 결국 먹은 건 콜라밖에 없었다. 펩시 광고주분들 여기 펩시 광고 주세요. 저 펩시 광고 주지 마세요. 저는 펩시 별로 안 좋아합니다. 무조건 코카콜라 먹습니다. 근데 광고 주면 열심히 먹겠습니다. 이 형 이 정도면 전생에 마라탕이랑 원수였는데 진짜예요. 진짜 저는 마라탕이랑 원수가 진 것 같아요. 진짜 마라탕 정말 싫어합니다. 형 왜 한 입 먹을 때마다 감전이 돼? <laughs> 영상 못 보신 분들 한번 보세요. 감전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. 형 그래서 와이프님은 잘 먹으셨나요? 우리 와이프가 마라탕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우리 와이프도 그거는 진짜 못 먹겠대요. 올린 지 한 시간 좋아요 오십구 개 댓글 백오십사 개 이 채널 들어올 때마다 감탄한다. 아 진짜 댓글만 달지 말고 좋아요도 좀 눌러라. 그럼 둘이 마라탕 먹으면서 친해지는 건 어때요? 처제랑 나랑 둘 다 마라탕을 싫어하는데 마라탕을 먹으면서 굳이 친해진다? 일단 첫 번째로 지금도 친하고, 두 번째로 맛없는 걸 먹는 사람이 아닙니다. 저는 그냥 궁금해서 먹어봤는데 맛이 없는 거예요. 채널 프로필을 그 유명한 사이트를 벤치마킹 한 건가요? 유명한 유튜버도 아니고 유명한 사이트? 내 채널 프로필이? 뭔데? 나 진짜 모르겠는데. 이거 뭔지 아는 사람 댓글로 좀 달아줘요. 뭘 벤치마킹 한 거지? 유명한 사이트가 뭐지?
아, 나 지금까지 녹화 버튼 누른 줄 알고 계속 말하고 있었네. 씨, 돌겠다 진짜. 자, 이제 녹화를 시작합니다. 아, 빠르게 진행 다시 할게요.
팔도 짜장면 아까 내 장 보는데 와, 네 개에 한 묶음 해가지고 칠천 원, 칠천 원, 천칠백오십 원이에요 개당. 미쳤습니다 가격이. 그리고 먹방 유튜버 분들 영상을 좀 봤어요. 제가 뭐 먹방 유튜버가 되려고 이렇게 빌드업을 짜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하도 나보고 먹방 유튜버라고 그러니까 그래도 이왕 찍는 거 좀 잘 찍어보려고 열심히 연구를 한번 해봤습니다. 우리 일반 사람들은 짜파게티를 끓일 때 면이 조금 익었다 싶으면 싱크대에 물을 버리잖아요. 근데 먹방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지 않아. 물을 끝까지 졸입니다. 그래서 저도 한번 졸여 보겠습니다. 그리고 요거 스프, 스프 이게 진짜 대박입니다. 이 액상 스프가 엄청 큽니다. 크기만 크냐? 아니에요. 안에 내용물도 가득 차 있습니다. 아주 마음에 듭니다. 진짜 짜장. 그럼 뭐 나머지는 가짜 짜장인가? 십 년의 비법. 그럼 뭐 나머지는 삼 개월인가? 이렇게 만들어야 진짜 짜장면이지. 어, 그러면 나머지는 진짜 가짜 짜장면인가 봐. 이렇게 광고를 해도 되나? 평소에는 제가 이렇게 표지를 하나하나 안 보는데 무한 호기심이니까. 어? 사십 년 전통? 아까는 십 년의 비법이라며. 그럼 잃어버린 삼십 년은 어디 간 건데? 혹시 잃어버린 삼십 년에 대해서 알고 계시는 분들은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. 그리고 댓글에 먹방 전용 마이크를 사라고 그러던데 제 먹방 특징상 말을 쉴 새 없이 합니다. 오디오가 비질 않아요. 그래가지고 에이에스엠알 마이크를 살 수가 없어요. 에이에스엠알 마이크 사가지고 먹방 하잖아요. 그럼 저 말할 때 어떻게 말해야 되냐면, 안녕하세요, 오늘은 무슨 먹방 할 겁니다. 이거는 재민티비가 아닙니다. 땡! 아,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재민TV 무한게임 채널 하나 만들었으니까 많이 보세요. 게임 안 좋아해도 그냥 봐라 호구들아. 안 그래도 계속 돈 모아야 되는데 게임 채널 게임 구매한다고 돈을 더 쓰고 앉았다. 돌겠다 진짜. 물을 좀 더 쫄아야 되나? 하, 너무 어렵다. 뭐 먹방 유튜버 되는 법 이런 책 없나 책? 먹방 유튜버가 되려고 노력하는 거 아닙니다. 이런저런 채널들을 많이 운영하다 보니까 시간이 없어가지고 내가 밥 먹을 겸 해가지고 컨텐츠 찍는 거예요. 불쌍하지 않습니까? 제가 나중에 경제적으로 좀 많이 괜찮아지면은 편집자도 많이 고용해가지고 정말 무한 호기심, 막 대학 교수님 만나고 연구원들 만나고 막 유명한 사람들 만나가지고 내가 궁금한 거 다 물어볼게요. 좋아요 눌러라. 좋아요. 왜 좋아요를 안 누르는데? 오, 일단은 면 냄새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플러스 한 십 점? 이 씨발 탄내가 이거. 아, 그리고 제가 지금 짜장면을 먹잖아요. 그러면은 흰 옷으로 먹으면 안 되거든요. 근데 와이프가 지금 자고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옷방으로 못 갑니다. 내가 이런 것까지 설명해야 되나? 아니 저번에 댓글 보니까 뭐 빨간색 음식 먹는데 뭐 흰 옷 입었다 그러면서 나한테 뭐라 하더라고. 유튜버가 참 어려운 직업입니다 여러분들. 냄새가 일단 짜파게티 냄새는 아니에요. 진짜 우리가 중국집에서 시켜 먹는 그런 짜장면 냄새가 나긴 합니다. 짜장면 냄새랑 짜파게티 냄새랑 다른 거 알죠? 어, 근데 진짜 이거는 짜장면 맛이다. 짜파게티에서 나올 수가 없는 그런 맛이에요. 무슨 말인지 알죠? 어? 음. 김치는 묵은지. 요즘 묵은지에 빠져가지고 다른 김치를 안 먹어요. 무조건 묵은지만 먹어요. 너무 맛있어.
음, 음, 음. 아, 아, 너무 맛있다. 근데 저는 짜파게티가 더 맛있어요. 어떤 느낌이냐면은 확실히 짜파게티 맛은 아니에요. 짜장면 맛이에요. 우리가 배달시켜 먹는 짜장면 맛. 근데 이렇게 애매하게 짜장면 맛이 날 바에는 그냥 배달 음식 시켜가지고 짜장면 먹자, 이런 느낌? 요즘 배달로 짜장면 시키면은 얼마지? 아, 왜냐면은 제가 면 종류는 배달 음식으로 안 시키거든요. 한번 검색해 볼게요. 한 그릇 전용 짜장면 만 오천 원. 아, 군만두 여덟 개. 간짜장이 만 원이고요. 일반 짜장이 뭐 팔천 원, 구천 원 이렇게 하네요. 이 정도의 가격 차이면은 그냥 이거 먹을래요. 어, 내가 옛날에 중국집에서 짜장면 시켜 먹으면 막 사천 원, 사천오백 원 이랬는데 요즘 물가 너무 비싼 거 아이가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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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정, 인정. 맛있어, 맛있어. 그럼에도 불구하고 짜파게티의 그 특유의 맛은 못 따라온다. 내가 지금 이렇게 느끼는 거 보면 참 신기한 것 같아요. 원래는 모두가 짜장면이라고 알고 있었지만 짜파게티가 나오면서 짜파게티만의 새로운 맛이 머릿속에 박혀 있잖아. 약간 철학적으로 접근을 해보면은 짜장면의 맛과 짜파게티의 맛은 서로 다른 결이 아닐까? 아닙니다. 저 철학 같은 거 잘 몰라요. 음. 와, <laughs> 진짜 맛있다. 하지만 짜파게티가 더 맛있습니다. 짜파게티가 개당 얼마지? 짜파게티 한 개당 구백사십칠 원, 구백오 원, 팔백팔십오 원. 팔도 짜장면은 개당 천백구십 원, 천이백오십삼 원, 천사백사십 원. 뭐 얘는 계속 올라가는 밑으로 내릴 때마다. 아까 마트에서는 좀 비쌌던 것 같은데. 아니 잠깐만, 왜 배달이 더 싼 거야? 그러니까 내가 이런 거를 해결하려면 내가 일단 유명해져야 돼. 아 진짜 유명해져가지고 쿠팡 본사에도 쳐들어가고 농심 짜파게티에도 쳐들어가고 팔도 짜장면에도 쳐들어가고 마트에도 쳐들어가고, 왜 가격 차이가 이렇게 나는 건지 낱낱이 조사하겠습니다. 언제 조사하겠노? 돌겠다 진짜. 음! 와. 아, 그리고 궁금한 게 있는데 제가 조금 잘 먹습니까? 왜냐면 나는 먹방 유튜버가 아니니까 좀 궁금해 이런 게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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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마지막에 국물 먹는 거는 진짜 우리가 배달시키는 짜장면. 아. 근데 짜파게티가 더 맛있습니다. 아무튼 간에 총평을 내리자면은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짜파게티를 많이 좋아한다? 그러면은 이거 굳이 안 먹어도 돼요. 짜파게티만의 그 특유의 맛은 절대 그 어떤 브랜드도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. 따라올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하나하나씩 다 먹어볼게요. 좀만 기다려주세요. 그리고 막 댓글에 막 취두부 먹어달라 이상한 헛소리 하던데 저 그런 괴식 먹는 사람 아닙니다. 이러면 또 댓글에 저번에 중국 간식 먹었잖아 이러면서 뭐라 할 텐데, 아 진짜 유튜브 어렵다 진짜. 끌떡지그럽다 진짜. 자, 아무튼 간에 오늘도 무한호기심 하나 해결했습니다. 다 같이 하나 둘 셋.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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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잠깐만 잠깐만 잠깐만, 동작 그만, 동작 그만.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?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? 맞나 아이가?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? 그러면은 좀 어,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, 기분이 좋노? 어? 건방님이 하늘을 찌른다, 하늘 찔러. 빨리 눌러라 임마. 아, 안 누를 것 같은데.